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어, 나루토X보루토 닌자볼테이지 사 점 오 주년 이벤트 진행 중이에요. 그래서 어, 뭐 이것저것 새롭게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들도 있고 컨텐츠도 많더라고요. 자, 이번에 보시면 얼마 전에 새롭게 또 사 점 오 주년 이 후반전 같아요. 후반기 같은데 컨텐츠들이 좀 오픈이 됐어요. 지금 보시면 어, 소환에 들어가 보면 기간 한정 사 점 오 주년 초스텝 소환 있거든요. 육성 한 장 확정. 근데 보시면 지금 이벤트 때 나오는 애들이 급습임무 특공이 그 네, 호카게 나루토하고 방랑닌자 사스케예요. 그러니까 얘네 둘을 좀 이 목표로 해서 뽑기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천오백 개 정도 지금 보석을 모았는데 보니까 다섯 번 할 수 있더라고요. 육성, 그 다음 한 장 확정 요거 한번 하고, 그 다음 초스텝 소환 한번 해볼게요. 실대 호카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도 이제 주력으로 쓰고 있고 평가도 굉장히 좋았거든요. 그래서 요번에 얻은 걸로 호카게 좀 키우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육성 한 장 나오는데 뭐가 나오는지, 뭐 개인적으로는, 아이 뭐야, 아야 나왔는데 아니네. 자, 안 바뀌나 바뀌나. 어, 육성 두 장 나왔어. 와, 호카게, 호카게 아니네요. 방랑이잖아요. <laughs> 자, 슈퍼메가래요. 자, 두 개 나왔죠? 요거랑 카마의 힘. 그 다음에, 아, 얘는 방랑닌자 아니네요. 아무튼 육성은 없었는데 여기서 두 개 얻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초스텝 소환 한번 해볼게요. 자, 봅시다. 나와줘요, 육성. 아하. 어, 나왔다. 아, 아니네. 아, 육성은 맞는데. <laughs> 육성은 맞아요. 육성은 맞는데 가하라가 나왔어요. 예전에 얘도 키웠던 적이 있어갖고 새로 나온 거 껴주면 아무래도 전투력이 더 올라가겠죠. 근데 이거는 하나만 있는 것보다는 좀 여러 개가 있는 게 좋아서. 근래 나온 것들은 보시면 대부분이 그 효과가 되게 중복이 돼요. 좀 복잡해졌어요. 옛날 거보다는 확실히 새로 나온 것들이 오이나 인술이 훨씬 좋더라고요. 사성. 요번에는 스사노 열파. 예. 자, 삼 스텝 한 번 더, 두 번 더 할 수 있어요. 요 영상 다음에는 제가 이제 컨텐츠들도 사 점 오 주년 기념으로 나오고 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어떤 컨텐츠들이 있는지 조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한 번 더 마지막. 첫 번째가 호카게 나루토 관련된 아이템이고, 두, 바, 두 번째 바퀴째는 방랑닌자 사스케 열쇠네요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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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맞나? 나루토 인술도 새로 나온 거 다 얻었어요. 요거면 강화도 다 될 것 같아요. 네 장인가 얻은 것 같아. 아, 아니네. <laughs> 아, 아, 얻으려는 건 항상 안 나와요. 네, 나루토 대련축이 어, 씨피 회복, 일정 시간 무적, 함정 감지, 공격력 증가. 어, 이거 괜찮다. 이것도 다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이제 티켓들 있죠. 아까 뽑기에서 얻은 티켓이 아마 있을 거예요. 네, 티켓들이 있는데, 그래서 여기서 갖고 나서 자, 티켓 들어가 볼게요. 자, 요거 이제 요거 나루토 오 성 이상 확정 티켓. 자, 요거 뽑기에서 얻은 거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 성. 변해라. 안 변했어요. 아, 사성인데 오성으로 바뀌겠죠. 오성 이상이니까. 오성. 마지막 하나. 아, 뭐야, 바뀌어야지. 오, 두 번 바뀌는 것도 있나 보다. 아, 이것도 이번에 나온 것 같은데. 자, 그 다음에 사스케 한번 해볼게요. 어, 아, 사스케랑 이거는 같이 쓰는 거구나. 아, 이렇게 한번 뽑기를 해봤습니다. 아, 제가 원하는 건 안 나왔는데 좀 좋은 것들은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까지 뭐 모아놓은 거 있으셨으면 한번 복각 기념으로 <laughs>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